네, 안녕하세요. 뭐든지 만들어드리는 메브리띵의 박상민입니다. 오늘 제가 만들어드릴 것은요, 바로 곰돌이 인형입니다. 오늘은 바느질이 하나도 필요하지 않습니다. 그러면 지금 바로 이 곰돌이 인형 만들어 볼 테니 잘 따라오세요. 그러면 만들기에 앞서서 재료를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. 먼저 집에 다들 수건 많죠? 수건을 한 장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으로는 고무줄을 준비해 주시고요. 예쁜 리본, 마지막으로 가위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럼 먼저 수건의 바닥에 이렇게 쫙 펼쳐주시고요. 수건의 사분의 일 정도 되는 부분을 접어줍니다. 이렇게 수건을 사분의 일만큼 접어주신 후에는요, 세로 방향으로 반을 나눠주신 후에 양쪽 끝을 가운데 부분까지 돌돌 말아줍니다. 이렇게 수건을 다 말아주셨으면요, 이렇게 한번 뒤집어 꺾어줍니다. 이렇게 한번 뒤집어 꺾어주신 후에는요, 한 겹짜리 부분을 그대로 밑으로 내려서 몸통 모양이 될 수 있도록 펼쳐줍니다. 그럼 이제 머리와 몸통이 되어줄 부분을 여기 있는 고무줄로 묶어서 나눠줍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나눠주시면요, 대충 모양이 잡히기 시작했죠. 여기 이렇게 삐져나온 두 부분이 보이시나요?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서 고무줄로 묶어주셔서 귀를 만들어주시면 완성입니다. 짜잔! 이렇게 마무리해주시면 수건으로 만드는 예쁜 곰인형이 완성되었습니다. 이게 간단하지만 정말로 비주얼이 생각보다 괜찮아요. 그리고 접착제나 바느질을 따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필요할 때 언제든지 다시 풀러서 수건으로 사용했다가 말려서 또 이렇게 인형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겠죠. 여러분들께서도 시간 나실 때 이렇게 수건으로 곰돌이 인형 한 번씩 만들어 보시고요. 댓글로 후기 남겨주세요. 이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꾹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만들고 싶으신 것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제가 다 만들어 드릴게요. 그럼 저는 다음번에 조금 더 예쁜 만들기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